일부 사람들은 이제 엘투라는 거에 대한 불신이 있더라고요. 엘투 기술 자체가 사기다. 그래서 뭐 뭐냐면은 레이어 원에서 엘투로 전환하는 게 뭔가 블록체인 정신에 애초에 위배가 된다.
음.
엘투는 진정한 블록체인이 아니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더리움 엘투로 간 거는 완전히 acceptable하지 않은 건데, 그래서 솔라나가 기술적으로는 옳다. 그래서 유엑스도, 유엑스도 솔라나 더 좋기도 하고,
음. 그쵸.
그렇지만 이더리움이 장사는 잘하고 뭔가 외교를 잘한다.
음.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뭐 코인베이스 솔직히 그만 엘투 안 줬으면은 자기네 엘원 찍었을 거 아니에요.
음.
걔네도 그 바이낸스처럼.
그쵸, 그치. 그쵸.
근데 엘원 찍는 대신에 이더리움 거 가져가서 엘투, 이더리움이랑 한 편이 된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한 편거리가 된 거예요.
그쵸.
지금 너도 나도 다 엘투를 찍고 있으니까 아, 이더리움이 자기 편을 엄청 잘 만든다.
음. 음음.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엘투 만든 게 fuck up일 수는 있어도 뭐 이거는 정치적으로는 엄청 솔라모, 솔라나보다 좋은. 아, 근데 비탈릭이 지케이싱크인가 스타크넷에서 투자를 했었어요.
아 진짜요?
예, 그 투자자 명단 보면 투자자 명단에 있어요, 비탈릭이.
스타크넷에 투자를 예 맞아요. 스타크넷 <unintelligible>
지케이싱크예요, 스타크넷이에요? 어 지금 봐야겠다.
아 스타크넷이에요, 스타크넷.
아.
근데 스타크넷 또 이제 뭐같이 망했잖아요. 비탈릭이 투자.
나가리죠. 언어 장벽이 너무 셌어. 걔네 지금 고유 언어가
그쵸.
뭐였지?
카이로가 카이로가 어렵죠.
네. 그쵸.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 고집이 너무 셌어. 이 기술자 입장에서는 '비탈릭 같은 천재는 아 그거 배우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그것 때문에 이제 이제 나가리 간 거죠. 그 예 그거 제가 아는 친구도 재단에서 장 아 재단에서 일한 건 아니고 한국 뭐 이렇게 해 가지고 스타크넷 일했는데 저 아 진짜 그 저 코딩 교육 하러 다니기 진짜 힘들겠다. 그 생각 들어서 들더
어, 아, 그게 항상 제가 보면 스타크넷을 만드는 빌더들이 있는데 그 주축이 되는 애들이 엄청나게 개발자 포커스예요.
음.
인프라나 백 포커스 된 애들이고 아마 그쪽에서 개발, 개발자 말고 뭔가 비즈니스 사이드가 좀 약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 스타크넷 빌딩하는 애들이.
음.
목소리가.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개발자 위주로 생각하고 기술이 뛰어나면 장땡이라고 생각하는 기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음음.
어, 그 카이로가 기술이 뛰어난데 당연히 기술 뛰어나면 일로 오겠지 하는 건데 사실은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게.
음.
음.
이 뭐 기술은 어느 정도 수준만 있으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사실 비즈니스인 건데
그쵸. 네.
음.
좀 스타크넷 애들이 그래서 비즈니스 마인드를 못 갖추지 않았나.
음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느낌이라는 내부적인 내부적은 아니고 그 ecosystem에서 빌딩하는 분의 평가가 있어요. 너무 좀 기술에 "아 우리 기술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 이렇게 하는 와중에 뭔가 수이가 더 마케팅적으로 잘하는 것 같다. 근데 이렇게 위에 수장을 보면은 쪼끔 더 앱토스가 더 마케팅 사이드에 사람이 많고 수이가 개발자 사이드에 사람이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오히려 그때 그래서 고라니님도 그렇게 설명하셨잖아요. 근데 내부의 분위기는 좀 약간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앱토스가 오히려 너무 개발자 친화적이고 좀 개발 완벽주의적으로 좀 접근하려고 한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내부 분위기가.
어, 아니 그래서 그런지 앱토스가 뭔가 킬러 앱이 안 나와요. 저는 하나 나왔죠.
음음음.
그 한, 그 펄프거래소 이런 거 나오긴 했는데 뭔가 그 디파이 라마 가보면은 앱토스 쪽의 앱들이 티비엘 같은 게 굉장히 낮은 편이긴 합니다, 이게.
음. 그쵸.
음. 그럼 결국에 지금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더, 제 솔직히 요즘에 드는 생각은 아, 뭐 앱토스고 나발이고 결국엔 이더 아니면 <laughs> 이더 아니면 솔라나인데 <laughs> 앱토스 같은 애들은 그냥 그 옛날에 나왔다 사라진 뭐 이오스 이런 잡체인들 있잖아요. 뭐 그런 그래서 지금 폴리곤 같은 애들도 거의 잡체인으로 사라지는 수준, 수준인 것 같고 뭐 결국에는 잡
아 진짜 참 작년까지만 해도 엄청 잘 나갔는데 폴리곤이 막 무슨
좀 뭐 스타벅스랑 뭐 협업하고 뭐 이러면서 대기업은 폴리곤 좋아한다 그런 얘기가 나왔죠.
어. 폴리곤은 어떻게 비딩을 하는가. 거의 진짜 mass adoption을 이끌 것처럼 보였는데 막상 대기업이 어 데리고 왔더니 이렇게 도입했더니 나가 다 나가 떨어졌다.
그러니까 그것도 참 신기해요. 근데 폴리곤 자체가 좀 내러티브를 못 하긴 했어요. 엘투 내러티브로 전환이 되면서 폴리곤은 엘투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되게 애매해져서 계륵같이 된 것 같아요, 폴리곤은.
음. 근데 페이 내러티브를 못 탔지만 그러기 전에 사실은 좀 선발 주자로 이제 막 좀 더 가스비 저렴한 걸로 해서 엘투는 아니지만 자기 본인들 스스로는 엘투라고 주장하고 다니지 않았나요? 근데 그러면 그 포지션으로 되게 이더리움과 공생을 하면서 스타벅스, 레딧 다 뚫고 다녔는데 이거는 뭐 에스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케이까지. 근데 이제 좀 기술적인 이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방어를 못한 거죠. 뚫 뚫어놨는데, 뚫어놨는데 사실 기술적으로 '아 못해 못하겠다.' 그러니까 좀 불만이 되게 많이 터져 나왔었던 것 같아요. 실제 도입해 가지고 이걸 적용하려는 때 실제로 뭔가 그 대기업에서 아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음.
이제 crypto 붐이 끝났으니까 하지 말자. 뭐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실제로 adoption 하는 과정에서 기술적으로 매끄럽지 않았다라는 게 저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런 이슈에 대해서.
아무래도 그랬을 것 같긴 해요. 폴리곤 자체가 뭐 지금 요즘 나오는 모나드나 뭐 이런 새로운 체인처럼 엄청 빠릿빠릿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엘원이랑 큰 차이가 없는 네트워크인데 그냥 옆에서 이더리움보다 가스비 좀 싼 거 하나 가지고 한 거라서 사실 결국 따지고 보면은 그래서 이더리움보다 난 게 뭔데?
음.
그 이더리움이랑 연결 잘 돼? 그런 거 따지다 보면은 매력이 점점 없어지긴 하거든요, 폴리곤이.
음음.
그런데 거기서 심지어 지금 엘투라고 해서 이더리움이랑 완전히 얼라인된 애들이 나와.
어어.
그러면은 베이스로 가지 폴리, 폴리곤으로 안 간단 말이죠, 이제 새로 나오는 애들은.
그쵸.
그러면서 traction을 잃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엘투들도 지금 나온 엘투들이 뭐 장당 잘 나갈 수 있지만, 어, 근데 얘네들도 폴리곤 꼴라는 거 아닌가?
음.
결국에는? 지금 나온 엘투들이?
그쵸, 그쵸. 그리고 많은 crypto 유저들이 사실 새로운 콩고물을 자꾸 찾으러 다니기 때문에 이게 한 번 되고 단물이 빠지면 또 빠져나가서 이제 소를 키우고 밭을 갈 사람이 없죠. 자꾸 새로운 땅을 찾아서만 좀 헤매는 그런 뉘앙스도 좀 있지 않나. 이러다가 그 뭐지? 백만, 백만 엘투 시대 뭐 이런 그 농담이 있던데. 엘투 백만.
근데 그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엘투들이 나오긴 나오는데, 아, 결국에는 다른 세상이다 보니까 합쳐지지 못하니까, 그러면 유엑스가 너무 안 좋아서 결국엔 나가 떨어지지 않을까.
음. 음. 음음.
와. 왜냐면은 엘투끼리 브릿지를 한 번이라도 시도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 좋은 유엑스란지.
음.
진짜 유엑스가 안 좋거든요.
그쵸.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바이, 바이낸스 브릿지를 쓰죠. 차라리.
<laughs>
아 그쵸. 바이낸스 <laughs> 좋죠. <laughs>
바이낸스가 최고의 브릿지 아니에요?
아. <laughs> 어 약간 서비스 그냥 그렇게 약간 재치 있게 좀 광고해서 마케팅 때려도 좀 재밌겠다.
<laughs>
물 물론 가 마케팅 안 때려도 사람들이 쓰고 있지만. <laughs>
바이낸스 브릿지가 제일, 제일 싸요, 바이낸스 브릿지.
예. 저도 바이낸스 브릿지 애용해요.
<laughs> 근데 좀 엘투, 엘투에서 옮기려면은 바이낸스 안에서 lock up되는 기간이 꽤 길어요.
예. 음.
어, 길게는 하루까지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바이낸스 안.
음.
그것도 좀 안 좋. 그래서 요즘에 또, 아, 그러면 결국 솔라나가 유엑스 면에서는 답이긴 답인가 보다.
아니 또 며 달 달라지셨네요, 고라니님 좀. 요즘 엘원 가시더니 좀 또 다른 어 사상이 주입되신 것 같은 그러니까 생각이 flexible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생각을 자주 바꿉니다.
것 같 <laughs>
<laughs> 뭔가 어 이쪽 말 들어보면 이게 맞는 것 같고 저쪽 말 들어보면 또 저게 또 맞는 것 같고.
솔직히 답이 없으니까. 답이 없죠.
카이아가 지배할 가능성은 없나요?
아 카이아가 승리할 가능성이 있죠. 닥터 스트레인지가 한번 시뮬레이션을 백만 스물한 번 돌려보면은 이제 그중에 한 한 케이스가 카이아가 승리하는 가능성이 있는데.
오. 아. 아 아 아 어떤 다중우주 중에 하나가 있나요?
근데 이제 카이아가 미는 내러티브가 딱 한 개가 있어요. 그 내러티브가 뭐냐면은 요즘 톤이 잘 됐잖아요. 텔레그램의 인기를 등에 업고.
네. 설마 카카오랑 아직도 미나요? 라인? 아 뭐.
그 설마가 사람을 잡는
아니 <laughs> 카카오에서 공식적으로 손절하지 않았어요?
어, <laughs>
아 근데 이제 아직도 밀더라고요, 그거.
아 약간 그거는 거의 구남친 구여친 팔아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지금 이제 톤이 잘 되니까 어 그런데 사실 생각해봐라. 카카오 그 클레이튼이랑 피니시아는 라인과 카카오를 지금 등에 업고 있다. 이거 우리가 여, 여차하면은 싹 붙여버린다 이제 이렇게.
아니 <unintelligible>
음.
어 하긴 근데 뭐 잘 되시면 잘 되시면 나중에 이제 돌아설 수 있죠, 카카오와 라인이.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멀티버스 중에 한 거죠. 그 멀티버스가 이제 갑자기 한국 갑자기 한국과 일본의 정치인들이 비트에 비트코인과 crypto에 미쳐버려갖고 아 이거 무조건 법적으로 이거 붙이게 해 붙여 붙이게 해줘야 된다.
어. "정부에서 해라." <laughs>
이거 정부 정부 지원 사업으로서 카카 카카오톡이랑 라인에 카이아가 붙어야 된다.
음.
이렇게 정책을 펼치는 거죠.
그 국민연금에서 투자를 하는 거야, 카이아에 갑자기. 그래서 이제 어 국민들이 이제 합심해 가지고 또 코인을 사고 그런 모든 시나리오가 합쳐지면 가능할 수 있겠다.
그죠. 음. 그래서 그죠. 그래서 한국 그래서 모, 모든 한국인과 모든 일본인이 이제 카이아 계좌를 하나씩 틀게 되는 그런 이제 미래가 펼쳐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갑자기 또 그 비티에스 정국이 갑자기 카이아 계좌를 까는 거를 유튜브에다 하는 거지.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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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어 그리고 이제 동남아에 다 퍼지고 전 세계에 다 퍼지고 이제 카이아가 전 세계 통합하는 체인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케이팝 같은 거 이제 구매하려면 무조건 카이아 체인으로 이제 전송해야 되는 거고.
나라에서 그걸 이제 지정하는 거지.
그죠. 비티에스 엔에프티 무조건 카이아에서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어 mass adoption 가능하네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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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수많은 멀티버스 중에 가능하긴 해요. 이런 멀티버스가. <laughs>
<laughs> <laughs> 아.
제가 제가 카이아를 이렇게 조롱한 거는 예.
왜 이렇게 조롱이에요, 이게. <laughs>
<laughs>
이게 미래 전략실에 스카우팅 되실 수 있어요. 이거 드 이거 들으시다가.
네. 근데 요즘에 그, 그거를, 그거는 차치하고 지금 외국, 외국의 북미나 유럽 쪽에 뭐 유럽은 워낙 죽어갖고 이제 논외로 치고 유럽에서 이제 망했으니까 이제 그걸 치고 북미 쪽 애들이 아시아 시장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음. 해외 crypto요? 아니면 아시아라는 시장이요?
예. 그러니까 뭐 아시아 crypto 시장인 거죠. 이제 crypto 하는 애들이 crypto 하는 애들이 아시아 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니까 원래 북미 쪽이 위주만 유지하던 뭐 유니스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그 많이 있잖아요.
아. 예.
그 북, 북미계 계열의 뭐 솔라나도 사실 북미계 계열이고 그런 애들이 지금 아시아 expansion을 엄청 이번 올해 엄청 주의 깊게 보고 있어서 그래서 메이저한 이벤트들을 다 아시아에서 개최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이더 이더 데브콘도 방콕에서 하고 그리고 이제 솔라나에서 가장 큰 브레이크 포인트도 올해 아마 싱가포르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아시아 쪽에 그 고용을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아시아 커뮤니티 매니저나 아시아 비디나 이런 쪽으로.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클레이튼 사람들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요즘 뭐 비디를 나가서 얘기를 해보면은 자기들이 미는 내러티브가 결국에는 이제 아시아 시장 이거 다 한국 한국 리테일 유저들 어쨌든 클레이튼에 한국 리테일 유저들 많다.
음.
뭐 지금은 비록 좀 문제가 있었긴 하지만 한때 한국 리테일 유저들이 엄청 많이 사랑했던 체인이고 너네가 한국 시장을 먹, 먹고 싶으면은 클레이튼 여기 카이아 이거 일본이랑 한국 합쳐지는 거다 이거 이거 그 내러티브로 밀면은 또 그거로 관심을 있어 한대요 걔네들이.
그렇죠. 그 카카오톡이랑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옛날에 옛날부터 기대감은 엄청 컸죠. 그리고 솔직히 클립 썼을 때 편하긴 해요. 예. 그냥 카카오 유저로서 갑자기 아직도 그냥 클립에 이상한 소매넣기 토큰 들어오고 있던데. <laughs>
아 그래요?
네. 클립 깔면은 엔에프티 발급받는 것도 카카오에서 바로 받아지고 되게 편하긴 하더라고요.
어, 아직도 서비스가 되나 보네요 클립이.
네. 돌아가더라고요. 토큰이 들어와요, 이상하게.
아, 저 오늘 깜짝 놀란 게 이제 클레이튼 쪽에 뭔가 유저 베이스를 파악하려고 보다 보니까 클레이튼 파운데이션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은 클레이튼 체인의 한 달 액티브 어드레스가 삼백사십만 개라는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삼백사십만 개요?
예.
어.
그러면은 한 우리나라 국민 중 열, 열 명 중에 한 명은 클레이튼 지갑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한 달에 한 번은.
음,
우리나라뿐만이 아닐 수 있는데 우리나라인가요, 다?
아, 클레이튼은 구십구 퍼센트 김치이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나라
어.
음.
자국민밖에 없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근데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애초에 코인을 하는 사람이 열 명이 안 열 명 중에 한 명이 안 될 텐데 그중에
뭐? 정 아닌가요? 다 계정?
그 모든 사람들이 클레이튼을 가지고 있다. 그것도 심지어 티엑스를 한 달에 한 번씩 날리고 있다? <laughs> 이게 어떻게 집계한 숫자인지. 아니면 그 수진님 말하신 것처럼 클립 지갑이 있으면은 그 클립 지갑에서 누가 소매넣기를 하면은 그 지갑이 액티브 어드레스로 카운트가 돼버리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음,
음.
저도 클립 그러면 활성 유저네요, 지금. <laughs>
그럼 수진, 수진님이 클레이튼 활성 유저로 잡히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어 그러네요.
<laughs>
열 명 중에 한 명이 깔아는 놨는데 거기에서 주기적으로 토큰 아무거나 찍어서 소매 넣기 하면은 활성 유저가 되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런, 그런 지표들이 사실 뭐 외부에 얘기할 때는 먹히는 얘기거든요.
음.
어 근데 너 그거 알아? 한국 사람 열 명 중에 한 명은 지금 클레이튼 지갑 갖고 있고 그거 계속 활성화돼 있어. 이러면 또 걔네는 그거를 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진짜로? 하면서 이제 관심 볼 수 있단 말이죠, 그게.
음.
아니 근데 제가 crypto에서 아까 그 어떤 카이아의 어쨌든 미래 참고로 이제 고라니 님은 카이아의 ecosystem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laughs>
<laughs> Disclaimer를. <laughs> <laughs>
확인 사살.
어쨌든 이 crypto 마케팅하다 보면은 현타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음,
일단은 동남아든 가계정이든 뭐든 솔직히 재단도 이 실제 transaction이고 뭐고 뭐 가짜로 동남아 애들 끌고 오든 아니면은 뭐 지갑 사 가지고 뭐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애들 그냥 돈 주고 산 모양으로 하 하든 아 일단 트잭 늘렸어. 그냥 그거에 너무 만족하는 재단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어쨌든 그 말도 안 되는 트잭과 말도 안 되는 그냥 숫자를 만들어 놓고 나면은 이게 매출이 아니고 사람들이 요거에 또 리테일한테 투자를 받는 거죠, 심지어. 아무것도 모르는 더 브이씨들보다 등쳐먹기가 더 좋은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자꾸 돌아가는 게 보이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보면은 그런 식으로 숫자 가지고 장난치는 게 눈에 뻔히 뻔히 보이면은 이제 솔직히 재단 입장에서는 내가 기름을 파는데 내 기름을 팔아주는 거니까 눈을 감는다고 쳐. 그러니까 자기네 거에 뭔가에 그거를 숫자를 올려주는 거니까. 그 브이씨들이 잘 모르면은 거기에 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혹은 어떤 브이씨들은 '아 그래도 어쨌든 나는 더 싼 가격에 들어가고 그 뒤에 바로 티제이 가 가지고 나보다 더 멍청한 사람들이 이 숫자에 반응해서 돈을 놓 넣으면은 내가 그만 금방 exit할 수 있으니까 막 육 개월, 이 개월 안에 막 그냥 바로 이제 vesting이 가능하니까 뭐 그런 식으로 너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 이제 crypto를 바라보는 거는 너무 재밌는데 내가 이 마케팅을 직접 하는 거에 대해서 좀 현타가 많이 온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아하. 요즘 어떤 마케팅 하고 계세요, 선생님?
아니 뭐 이제 뭐 사실 포인트 마케팅 뭐 그래비티에서 하는 것도 지켜보면서 이제, 이제 이게 터진 거잖아요. 이게 지케이싱크 옛날부터 좀 불안하긴 했거든요. 저게 정말 실체가 없으면 어쩌지? 이러, 이런 거나 아니면 뭐 다른 디앱도 하나 있는데 이제 여기도 보면은 사실 얘네가 제대로 하려면은 이제 웹투의 팬덤들이 진짜 웹쓰리에 넘어오게끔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웹쓰리에 있는 그 갤럭시 보면은 지갑 홀더 지갑 연결한 사람이 이천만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냥 degen성으로 막 동남아, 나이지리아 이런 애들이 그냥 모모 to earn 하려고 화력을 끌고 모으는 게 훨씬 쉬운 길인 거예요. 진짜 찐 유저들이 crypto로 onboarding 되는 것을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제 빠르게 투자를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얘네 사실 다 허수인 거 알고 체리 피커인 거를 알지만 얘네 건드려가지고 얼마 얼마에 그냥 <tsk> 그러니까 영혼이 없어. 진짜 베네핏을 고민을 안 해. 베네핏을 고민을 하는 게 아니고 요거 돈 될 수 있는 거라는 그냥 거에 확신을, 확신도 줄 순 없지만 그냥 냄새만 풍기면서 어, 그렇게 그냥 끌고 오면은 금방 몇만 모으고 금방 몇만 모으면은 거기서 재단에서 그랜트 받고 여기서 그랜트 받으면 아 여기 mainnet 해줬다라고 하면은 브이씨들 따라오고 그 브이씨들 따라온 거 가지고 리테일 투, 리테일 투자자들 모으고 그러고서 이제 터트리고 끝나는 거예요. 예.
음,
그죠.
뭐 그거에 대해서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남들 다 하는데 어떻게 나만 선비처럼 안 해요. 이제 하는 건 하는 건데 그것만 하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게 이거를 맞춰서 어떤 트렌드를 맞춰 나가는 거는 저도 이해는 가지만 '아 막 나쁜 일이다. 하면 안 된다.' 이건 아니지만 근데 이제 지 그러다 보면은 진짜 정신 안 차리면은 어 원래 본질이 뭐였지는 정말 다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외국 북미 쪽에서 이제 지금까지 아시아 마케팅을 하지 않았는데 한국 시장에 확실히 관심을 많이 보여요. 왜냐면 리테일 거래량이 항상 있으니까.
음.
근데 그쪽에서 뭐, 아, 그럼 한국의 커뮤니티를 빌딩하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음.
물어봤을 때 이게 참 어떻게 대답해 줘야 될지 막막한 것 같아요.
음.
피디님 생각하시기에 한국에서 한국 커미, 한국 웹쓰리 커뮤니티를 키우려면은 어떤 게 제일 오가닉하고 좀 의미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의미 있는 방법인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한국을 이끌고 있는 사실 커뮤니티 리더들은 뭐 뉴트론님 같은 이제 케이오엘 리더들, 텔 텔레그램 방 리더들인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역시.
음.
역시 한국은 케이오엘이 좀 잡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다른 <unintelligible> 이제 여기는 좀 더 텔방에서 얘기하니까.
또 혹자들은 케이오엘 마케팅이 결국에는 전환이 안 된다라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이게 케이오엘들, 케이오엘들이 돈을 많이 요구를 하는데 그걸 돈을 줘서 케이오엘들에 뿌려.
아.
그럼 뭐 impression이나 클릭은 나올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실제 뭐 DeFi 앱 같은 거에 유저로 전환이 되느냐? 하고 물어보면 그건 또 전혀 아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의미 없는 짓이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음. 아 또 비싸니까 가격이 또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그러니까 뭐 그 그쵸. 로아스로 따져야 되니까. 음.
그죠. 여기에 대해서 케이오엘 대표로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기 유트로님.
<laughs>
너무 어려운, 어려운 질문이다.
네. 한국 케이오엘, 한국 케이오엘 대표로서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제가요? 아 대표로까지는 어렵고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면 케이오엘이 좀 할 수 있는 거는 그 몰랐던 프로젝트를 좀 이렇게 좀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좀 좋은 점을 좀 얘기해 주고 그러 거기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돈을 강제로 넣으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뭐 당 결국 선택하는 거는 뭐 각자 본인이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매력이 없 없게 느껴지면 안 하는 거거든요, 결국에. 그래서 애초에 프로덕트가 <laughs> 괜찮아야지 좀 콜 마케팅도 통하는 게 아닌가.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유트로님은 그러면은 이제 본인 유트로님, 유트로님한테 뭔가 이제 제안이 들어와서 이것 좀 홍보 좀 해주세요 하고 들어와요.
네 유트로 님이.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실제로 유트로님 홍보한 프로젝트의 실제 유저로 전환이 실제로 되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하시나요?
그런 분들이 어 제 referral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그 제 제 referral을 따로 본인들이 그 링크를 만들어 줘서 거기에 클릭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런 걸 확인하는 분들도 있고 따로 체크를 안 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 광고주의 광고주가?
좀 케바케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케바케인 것 같아요.
유트로님 스스로는 체크를 딱히 안 하시는 편인가요?
저요?
네.
저는 좀 체크를 하긴 하는데 저는 뭐 이렇게 뭘 올릴 때 제 referral 올리니까 체크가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아, 자동으로, 자동으로 <laughs> 포인트가 쌓여서.
네. 예.
네.
제가 체크가 되는데 뭐 제가 올린 게 항상 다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좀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이렇게 확실히 좀 '매력 있다. 좀 해 볼 만하다.' 그런 것들이 확실히 좀 좀 뭐랄까 좀 그런 게 좀 반응이 좋죠.
음.